안녕하세요. 오늘 읽는 옛이야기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까치집에 얽힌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조선조 구대 임금인 성종은 세조의 손자로 열세 살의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 이십오 년간 왕위에 있다가 서른일곱 세의 젊은 나이에 요절한 왕입니다. 성종 때에는 정치가 안정되고 나라 안팎이 모두 평안했습니다. 성종은 궁중에서 연회를 자주 열어 신하들과 함께 즐기곤 했는데 궁중에서의 놀이에 진력이 나면 미복 차림으로 거리로 나섰습니다. 원래 임금은 백성의 어려움을 알아야 한다는 생각에 선전관 한 사람만을 대동하고 자주 거리로 나가 백성들의 생활을 직접 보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나라가 태평해 살기 좋아지니 혼자 나다녀도 아무런 일이 없었습니다. 맛 좋은 음식, 아름다운 여자들의 향긋한 분냄새보다도 넓은 한양의 공기는 참으로 신선했습니다. 어느 날 성종은 미복 차림으로 선전관 한 명만을 데리고 거리로 나갔습니다. 날이 어두워진 지도 오래되어 사람들의 자취도 드물어졌습니다. 천천히 걸어가다가 남산골 어느 조그마한 집을 지나가는데 우연히 어떤 사나이가 지게에 무엇인가를 지고 가서 문 앞에 서더니 지게를 내려놓고 땅을 파고 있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왕이 이상히 여기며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무엇 하시오?
그 사내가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누구십니까?
지나가던 사람이오. 지금 무엇하고 있소?
사내가 머뭇거리다가 마지못해 대답했습니다.
나무를 심고 있소이다.
왜 나무를 하필이면 문 밖에 심고 있는 것이오?
사내가 귀찮은 듯 대답했습니다.
다 그럴 일이 있어 그럽니다.
왕이 그럴수록 궁금증이 더해 캐물었습니다.
무슨 일인데 그렇소?
사내가 성가신 듯 대답했습니다.
그것을 알아서 무엇하려고 그러시오. 어서 가던 길이나 가시오.
왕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거듭 캐물었습니다. 사내가 할 수 없다는 듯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문 앞에 심은 나무에 까치가 둥지를 틀면 꼭 과거에 급제한다고 해서 심는 것이오.
아, 그렇소? 진작 가르쳐 주었으면 나도 심지 않겠소.
그러자 사내가 말했습니다.
노형도 어서 돌아가 나무를 심으시오. 그러면 바로 과거에 급제할 수 있소.
왕이 다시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나무만 심으면 까치가 집을 짓소?
사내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It is said that what is recorded becomes history.
그래서 까치가 집을 지은 나무를 골라서 가져다 심는 것이오.
왕이 비로소 그 사내가 과거에 낙방된 자라는 것을 알고 물었습니다.
당신은 몇 해나 과거를 보았소?
십 년을 보았는데도 계속 떨어져 이제는 낙방거사가 되었소이다.
왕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시를 잘하시오? 글을 잘하시오?
무엇이든 다 잘하지만 안 되는 걸 어찌하겠소.
그러면 글을 잘 읽고 계시오. 이제는 까치집까지 있는 나무를 갖다 심었으니 곧 과거에 급제하게 될 것이오.
왕은 이 말을 남기고 떠나면서 선전관에게 그 집의 통호수를 알아두라고 지시했습니다. 왕은 남산을 돌아 인왕산 근처까지 갔습니다. 이미 밤이 깊어 술락꾼만 드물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인왕산 밑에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왕이 그 집을 찾아가 대문 안을 들여다보았더니 한 젊은 서생이 책상 앞에 앉아 글을 읽다가 고난지 불을 켜놓은 채 책상에 고개를 파묻고 자고 있었습니다. 왕이 그 사람을 깨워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글을 안 읽고 왜 자고 있소?
서생이 깜짝 놀라 소리 없이 다시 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왕은 밖에서 선전관과 함께 한참 서 있다가 문을 툭툭 치며 서생을 불렀습니다.
여보시오.
서생은 글의 열중에 소리를 못 들었는지 계속 글을 읽었습니다. 왕이 다시 불렀습니다.
여보시오. 여보시오.
서생이 그제야 알아차렸는지 대꾸했습니다.
누구시오?
그러나 그뿐이었습니다. 귀찮은 듯 계속 책을 읽으며 밖을 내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자 왕이 말했습니다.
지나가는 길손인데 술락꾼에 쫓겨 이곳까지 왔소. 문 좀 열어주시오.
서생이 그제서야 일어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대문을 들어서자 바로 부엌이고 그 다음이 방이며 중간에 마루가 있고 그 다음에 건넌방 겸 사랑으로 쓰는 방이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삼간두옥이었습니다. 왕이 선전관을 밖에 세워둔 채 홀로 들어가 말했습니다.
늦은 밤에 찾아와 미안하게 되었소. 우리는 밤에 모악재 너머까지 갔다가 너무 늦는 바람에 성문으로 가지 못하고 인왕산 아래 성을 뛰어넘어왔소. 성을 막 넘어서자 술락꾼이 쫓아오는 소리가 들려 헐레벌떡 뛰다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소.
서생이 말했습니다.
고생하십니다. 그러시다면 누추하지만 이곳에서 주무시고 가십시오.
고맙지만 어찌 주인 자리를 빼앗겠소. 밖에도 사람이 있는데 여기에서 세 명이 잘 수도 없을 것 같소.
그러자 서생이 말했습니다.
밖에 있는 손님도 들어오시라고 하시지요.
그리고는 서생이 나가 선전관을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좁은 방에서 세 사람이 앉고 보니 무릎이 서로 맞닿을 지경이었습니다. 주인이 책상 앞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방이 좁아 죄송합니다. 잠시 후 저는 안방으로 건너갈 것이니 두 분이 주무십시오.
아니요. 우리는 염려하지 마시오. 술락꾼을 피해 떠날 것이니 걱정하지 마시오.
좁은 방 안에서 주인은 다시 읽던 책을 소리 없이 보고 있었습니다.
왕은 밤을 새워가며 글을 읽는 젊은 서생이 믿음직해 보였습니다. 왕이 일어나려고 하자 서생이 권했습니다.
손님은 주무시오. 저는 조금 더 글을 보다가 안방으로 가겠습니다. 제 염려는 하지 마시고 어서 주무십시오.
아니요. 나도 글을 배운 사람이라 당신이 보는 책을 조금 보고 있소. 어서 더 보시오.
그러자 주인인 서생은 아무 소리 없이 책을 보고 있는데 왕이 젊은 서생이 열심히 책을 보고 있는 모습이 딱해 보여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그렇게 책만 보아 뭐합니까?
그래도 부족해 과거만 보면 떨어져 걱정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는데 떨어질 리 있소.
벌써 십 년이 지났는데도 계속 떨어졌습니다. 과거할 때까지 계속 읽을 작정입니다.
대단한 결심이오.
아닙니다. 남자란 한번 결심하면 끝장을 보아야 하는 법이지요.
왕이 칭찬했습니다.
참으로 장하시오.
얼마 후 밖에서 부인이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잠깐 나와 보시오.
그러자 주인이 나가더니 술 한 병과 안주 조금이 담긴 상을 들고 들어와 말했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제 아내가 밤마다 치성을 드리는데 치성을 마치고 내오는 술입니다. 시장하실 텐데 좀 드십시오.
아니오. 우리는 시장하지 않으니 주인이나 드시오.
그럼 같이 드십시다.
그리고 옆에 잠이 든 선전관까지 깨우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은 술을 못하니 깨우지 마시오.
그리하여 두 사람만 마셨는데 왕은 술을 달게 마시고 나서 물었습니다.
어찌 좋은 선비가 늘 낙방만 한단 말이오.
그게 다 운수소관입니다. 때가 되면 과거하겠지요.
그러면서 여전히 책을 보았습니다.
혹시 글자를 몰라서 그러는 것 아니오?
왕은 그날 초저녁에 있었던 까치집 이야기를 하고 첫 닭이 울 때쯤 궁으로 돌아갔습니다. 며칠 후 왕은 선전관을 보내 두 사람을 별궁으로 불러 시를 지으라고 했습니다. 두 사람이 시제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시제는 바로 까치집이었던 것입니다. 두 선비는 비로소 간밤에 손님이 임금이었음을 알고 왕이 계신 곳을 향해 큰 절을 올리고는 글을 지어 바치고 나왔습니다. 얼마 후 특지가 내려 두 사람의 급제를 알렸습니다. 성종은 그 후에도 두 사람을 아끼며 잘 지도했을 뿐 아니라 그 밖에도 많은 선비들을 등용해 학문을 장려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